One day, one lesson.
예, 안녕하세요. 예, 지난 시간까지 이제 그 F 블루스의 12번째 마디까지 쭉 살펴봤는데요. 이제 이거를 다 엮어서 한 코러스를 통째로 2비트 혹은 4분음표, 4분쉼표 이렇게 연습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계속 얘기했었지만 이게 제가 치는 노트를 뭐 카피해서 똑같이 치시는 것도 물론 이제 뭐 좋긴 하겠지만 직접 찾아보시고 그리고 그 코드의 3도나 5도가 어디에 있는지, 루트가 어디에 있는지, 그리고 그걸 보고 나는 그쪽으로 어떻게 움직일 건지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많이 하셔서 연습을 해보시는 게 나중에도 훨씬 도움이 많이 되고요. 그렇게 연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마찬가지 메트로놈 80에 놓고 쭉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2비트 2, 3, 4. 예, 이런 식으로 그 2비트로 쭉 연습도 해보시고 4분음표, 4분쉼표 이렇게도 연습을 해보시고, 예, 지금까지 계속 처음부터 조금씩 조금씩 연습해 보셨던 분들은 이렇게 쭉 가는데도 별 무리 없을 것 같으니까요. 좀 차근차근히 연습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